안녕하세요. 리치하우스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대구 남구 대명동으로 나왔습니다. 대명동 앞산 네거리 현충로역 인근의 다가구 주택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현재 영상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구축의 원룸 건물입니다. 대부분의 영상이 신축 건물 위주로 촬영되다 보니 예전처럼 구축 건물도 소개를 해달라 하시는 시청자분들의 문의가 많아서 이제부터는 가격 좋은 신축은 물론 수익률 좋은 구축까지 많은 건물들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 앞으로 도착했습니다. 본 건물은 남구 대명동 현충로역 인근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의 원룸 건물입니다. 현충로역까지는 도보로 약 십 분 정도의 역세권 건물이며 육 미터의 통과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좌도로 삼 미터 도로를 추가로 접하고 있습니다. 이 좌도가 북도로다 보니까 어, 따라서 건물이 아주 반듯하게 잘 건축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건물은 아무래도 매매 금액이 굉장히 착하게 잘 나온 건물이에요. 가격도 착한데 수익률까지 아주 좋은 그런 건물입니다. 매매 금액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십억 오천만 원, 수익률은 오 점 이 퍼센트입니다. 현 고금리 시대에 이자율로 계산을 해보아도 이 정도의 수익률이 나오는 건물은 요즘 정말 참 찾기 쉽지 않습니다. 구축 건물인 만큼 건물 내 월세 거품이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주변 시세보다 조금씩 저렴하게 임대를 해놓은 세대도 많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고금리인 현 부동산 시장에서 이자 내고 공과금 제외한 후에 순수익이 많이 나오는 건물이야말로 현 시점에서 매수 가치가 높은 수익형 건물입니다. 본 건물 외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건물 자체도, 어, 전면도 그렇고요. 대지 자체가 굉장히 전면 길이가 길어요. 대략 한 십구 미터 가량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층 주차장을 보시면 양방향의 주차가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본 영상에서도 건물 전체가 한 번에 다 담기지 않을 정도로 전면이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세입자에게도 그리고 직접 거주를 하는 임대인에게도 주차장이 넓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죠. 요즘 신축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주차장 구조입니다. 건물 구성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층은, 어, 보시는 것처럼 주차장 아홉 대 주차가 가능하고요. 이 층은 원룸 두 가구에 투룸 한 가구, 쓰리룸 한 가구, 삼 층 역시 원룸 두 가구에 투룸 한 가구, 쓰리룸 한 가구, 사 층은 원룸 두 가구에 주인 세대 한 가구로 전형적인 수익형 건물입니다. 가구는 총 열한 가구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건물 내 주차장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아주 좋은 양방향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내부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이 건물이 이천십일 년도 준공이 된 건물이에요. 약 십이 년 정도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현 주인께서 아주 관리를 잘 해 오셨습니다. 건물 자체의 구성도 굉장히 수익형 건물로서 아주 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또한 본 건물이 위치한 현충로역 인근은 물론이고, 어, 대구 남구 대명동은 전체를 아울러 상당한 임대 수요가 고루 잘 분포되어 있습니다. 건물 내 전 세대가 현재 공실 없이 모두 임대가 완료되어 있고요. 어, 사실 뭐 보증금이나 월세가 조금 저렴이 임대되어 있는 세대들도 없지 않아 있지만 이 부분은 인수 후에 운영하시면서 월세나 보증금 부분 인상을 하신다면 수익률은 지금보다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구수가 요즘 신축들보다 많아서 공실이 생기면 어쩌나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장기 거주자가 대다수이며 요즘 신축 건물의 대부분이 주차법 때문에 원룸으로 구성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관리만 잘한다면 시간이 지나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수익형 건물로서 임대 걱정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사 층, 사 층은 주인 세대 외 원룸 두 가구가 추가로 있습니다. 주인 세대는 현장 방문 시에는 자세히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옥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준공 연도가 이천십일 년도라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건물 옥상 이쪽이 남쪽입니다. 앞산이 시원하게 보이고 있고요. 앞산 순환도로와도 굉장히 가깝고요. 현충로 역과도 가까운 대명동 구축 다가구 주택 원룸 건물입니다. 어, 직접 거주하기에도 더없이 편한 위치입니다. 그리고 수익형 부동산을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 신축은 부담스럽고 준신축을 매수하려니 마땅히 좋은 물건이 나오지 않아서 기다리고 계셨다면 오늘 소개드린 구축 다가구 주택을 추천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천십일 년도 칠월 이십이일 준공되었으며 서 육 미터 북 삼 미터 코너를 접하고 있습니다. 대지는 팔십육 평에 연면적은 약 백사십구 평입니다. 매매가 십억 오천만 원, 융자는 현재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주인 세대를 포함 전 세대를 임대하실 경우에는 일억 구천오십만 원, 인수금액은 오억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한 달 총 월세는 삼백구십만 원 예정이고요. 주인 세대 직접 거주하실 경우에는 인수금액이 약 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절충이 가능하다고 하면 인수금액은 사억 원대로도 인수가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현 고금리 부동산 시장에서 대출 이자를 모두 제외하고서라도 순수익이 이백이십육만 원, 수익률은 오 퍼센트의 원룸 건물입니다.
수익형 건물, 다가구 주택, 원룸 건물을 매수하실 거라면 이왕이면 가격 싸고 월세 빵빵하게 잘 나오는 건물을 매수하셔야죠. 앞으로도 수익률이 좋은 다가구 주택, 구축 건물도 꾸준하게 전수조사하여서 분석하고 좋은 물건 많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건물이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바로 우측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리면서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